안녕하세요, 셀러티비입니다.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6월 29일부터 이틀 전이죠. 코로나로 인해 접수 중지였던 우체국 K패킷이 주요 5개국 미국, 캐나다, 영국, 독일, 러시아로의 배송을 재개했어요. 물론 엄청난 <laughs> 지연이 예상되긴 하지만 해외 제품을 판매하는 셀러분들에게는 정말 다행인 소식이었죠. 하지만 <laughs> 그 좋은 소식 이후 이틀이 지난 7월 1일인 어제부터 우체국에서 케이패킷 요금의 가격을 조정을 했어요. 특히 미국 의뢰 요금은 엄청나게 인상을 했어요. 2년 전쯤에 우체국 특송인 EMS를 다른 나라는 안 올리고 미국만 엄청나게 올릴 때부터 다른 서비스도 미국향 요금을 올릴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2년이 지난 지금 급격히 요금을 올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체국 국제우편 요금 변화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요금이 인상된 지역의 대체 우편 서비스를 소개해드려서 여러분들의 요금 인상에 대한 그 부담을 좀 덜어드릴까 해요. 먼저 우체국 국제우편 요금 변화에 대해 설명을 드리기 전에 우체국 우편 서비스의 이름부터 확 바뀐 걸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러니까 7월 1일 이전에는 2kg 미만의 작은 우편물을 해외로 보낼 때 주로 이용하던 우체국 서비스의 명칭은 소형 포장물, 케이패킷, 케이패킷 라이트 이렇게 총 3가지였어요. 이 세 가지 서비스의 큰 차이는 우체국의 방문 접수냐 아니냐, 그리고 가격의 차이, 그리고 속도의 차이 이렇게 있었어요. 방문 여부의 차이로 먼저 설명을 하면 소형 포장물은 우체국에 직접 방문 접수를 해야 되고 나머지 K패킷과 케이패킷 라이트는 우체국과 계약을 하면 우체국에서 픽업을 하러 와줬어요. 그리고 가격은 나라별로 좀 차이는 있지만 소형 포장물과 K패킷은 좀 비슷했고 케이패킷 라이트는 둘보다는 조금 저렴한 편이었어요. 나라별로 무게별로 차이가 있으니까 이건 요율표를 보고 하나하나 비교를 해봐야 더 정확한 차이가 있지만 대략 한 이 정도 이런 식이었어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케이패킷 라이트는 요금이 좀 저렴한 대신에 행방조사 청구 접수가 쉽지가 않아요. 접수 자체를 받아주지도 않거나 받아줘도 제대로 조사를 안 해줘요. 그러니까 싼 대신에 이런 단점이 있었던 거죠. 근데 2kg 미만의 저렴한 제품을 타깃으로 만든 서비스니까 이 정도는 <laughs> 어쩔 수 없던 것 같아요. 그리고 속도는 대체로 케이패킷 라이트가 제일 빠른 편, 그 다음은 케이패킷 소형 포장물 순이었어요. 나라마다 조금 다르기도 하지만 제 경험상은 대부분 이런 순서로 빨랐어요. 여튼 이렇게 소형 포장물 케이패킷, 케이패킷 라이트였던 우체국 주요 서비스가 이번에 요금 인상과 함께 이름 체계가 좀 바뀌게 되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먼저 기존의 케이패킷 서비스는 기존의 소형 포장물과 합쳐져요. 그래서 기존의 K패킷이라는 이름으로 접수되던 국가는 이제 다 소형 포장물로 접수를 해야 돼요.
예전에 소형 포장물은 창구에서만 접수가 가능했지만 지금은 케이패킷 계약을 우체국과 하게 되면 우체국에서 픽업을 하러 와줘요. 계약 안 하신 분은 이전처럼 직접 창구로 접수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기존의 케이패킷 라이트가 K패킷으로 변경이 돼요. 좀 헷갈리시나요? 그러니까 정리를 다시 해보면 기존 K패킷과 소형 포장물이 하나로 합쳐져서 소형 포장물이 되고 기존의 케이패킷 라이트가 K패킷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케이패킷 라이트라고 부르는 서비스가 이제는 K패킷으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케이패킷 라이트라는 서비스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서비스가 된 거예요. 좀 이해가 되셨나요? 그럼 이제 가격이 어떻게 변했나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소형 포장물, 여기 이제 1지역, 2지역, 3지역, 4지역이 있는데요. 1지역부터 알아보면 1지역은 한국과 아주 가까운 곳인데요. 뭐 일본, 중국 등 이런 나라들이 있어요. 보시면 100g 기준으로 원래 1760원에서 4460원, 거의 3000원 가까이 올랐죠. 2700원. 그리고 500g을 보면 4430원에서 7130원, 이것도 거의 2700원, 그러니까 3000원 정도가 올랐어요. 엄청 올랐네요. 이 지역은 대략 동남아 국가들, 인도네시아, 뭐 필리핀 이런 나라들이 되는데 기존에 뭐 500g 보시면 5780원에서 8630원, 2850원 엄청 올랐죠. 퍼센티지로 보면 거의 50%가 오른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2850원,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3지역. 3지역은 유럽이나 북미 쪽 이런 나라들인데 좀 우리가 제일 많이 물건을 보내게 되는 나라들 중에 하나죠. 보시면 이것도 500g 보면 7430원에서 1200원, 거의 3000원이 올랐어요. 그리고 4지역. 4지역도 500g 보시면 8230원에서 11,140원, 2910원, 거의 또 3000원이 올랐죠. 엄청 오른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하나 지금 큰 차이가 있는데 뭐냐면 원래 미국은 소형 포장물일 경우에 3지역 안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3지역에서 미국을 따로 빼냈어요. 어떻게 빼냈냐면 기존에는 3지역 안에 있었기 때문에 100g 기준 2350원이었었는데 이번에는 변경을 하면서 아예 US를 빼내버리고 그리고 8410원으로 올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요금이 2350원에서 8410원, 거의 6,000원이 올라버린, 6,000원 이상 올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오른 거죠. 500g도 마찬가지. 거의 다 이렇게 6,000원 다 올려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오른 건데 여기에다가 아셔야 될 게 이 소형 포장물은 그 트래킹이 안 되는 요금, 그러니까 지금 이 요금 보신 요금은 트래킹이 안 되는 요금이에요. 트래킹 되는 걸 보시려고 하면 이렇게 2,800원을 더 추가하셔야 돼요. 2,800원 추가하게 되면 요금이 엄청 비싸지죠. 이렇게 거의 2kg는 36,610원을 주고 트래킹이 가능하게 보낼 수 있는 거예요. 너무 비싼 거죠. 그러니까 아마 이거 보시고 소형 포장물로 해외 물건을 보내시던 많은 셀러분들은 엄청나게 좌절을 하셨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럼 K패킷을 한번 봐볼게요. K패킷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케이패킷 라이트였던 서비스가 그러니까 K패킷으로 이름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서비스하는 나라는 현재 대략 한 20개 정도인데 한번 보시면 생각보다 서비스 요금이 많이 안 올랐어요. 호주 아예 똑같죠. 캐나다 뭐 470원 500g 기준으로, 독일 680원, 미국은 좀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미국을 뺀 나머지 나라들은 생각보다 별로 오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그 보신 소형 포장물이 오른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오르지 않았죠. 그럼 몇 개 국가만 1대1로 소형 포장물 가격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먼저 호주, 캐나다, 독일, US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100g 기준으로는 호주를 보시면 3지역에 100g 7,920원, 호주 4,670원, 캐나다 5,540원, 그리고 독일 5,450원. 이렇게 보시면 3지역보다 호주, 캐나다, 독일은 훨씬 더 저렴해요. 근데 하지만 미국은 더 비싸죠. 두 번째, 500g 한번 봐볼게요. 500g은 13,000원, 호주는 10,360원, 캐나다는 12,310원, 독일 12,090원, USK 패킷은 15,280원. 점점 차이가 벌어지죠. 그리고 1kg을 봐보면 3지역은 17,740원, 호주 15,890원, 캐나다 18,890원, 독일 이렇게, 미국 이렇게. 이제 보시면 점점 무게가 커지면 커질수록 K패킷 요금이 더 비싸지려고 해요. K패킷은 2kg 미만의 좀 작은 것들, 무게가 더 적게 나가면 적게 나갈수록 더 유리하겠죠. 그런 제품을 위해서 특화된 제품이거든요. 지금 보신 것처럼 미국은 비싸도 너무 많이 비싸졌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소형 포장물도 비싸고 K패킷도 비싸고 둘 다 너무너무 비싸요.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우체국 서비스를 이용해야 할지 결론을 내려야 돼요. 뭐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개편된 서비스는 전 세계로 다 보낼 수 있지만 조금 느린 최하위 서비스 소형 포장물, 그리고 조금 더 빠르고 요금은 소형 포장물과 비슷한 수준이고 우체국과 계약을 통해서만 이용할 수 있는 K패킷이 딱 두 가지예요. 이제 한국에서 물건을 구매하는 많은 해외 고객들도 너무 느린 서비스는 선호하지 않아요. 당연한 거지만. 그래서 K패킷이 불가능한 나라는 뭐 소형 포장물로 보내시되, K패킷이 가능한 나라는 일단 우체국 계약하시고 웬만하면 K패킷으로 보내세요. 근데 하지만 미국은 이제 K패킷으로 보내지 마세요. 그리고 소형 포장물로도 보내지 마세요. 너무너무 비싸요. 이건 이제 정말 다른 서비스를 이용을 해야 돼요. 얼마 전 영상에 소개해드린 사설업체인 그 큐익스프레스를 이용하는 것도 방법이죠. 하지만 여러 배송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발생하는 인력 낭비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여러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관리하면서 발생하는 그 낭비라는 것도 은근히 무시를 못해요. 정리가 잘 안 되면 배송료를 아끼려다가 오히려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껏 말씀드린 우체국 주요 서비스가 아닌 우체국에서 사설업체에 위탁해서 발송하는 서비스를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이 위탁 발송 서비스는 우체국의 케이패킷 서비스처럼 우체국과 계약을 하고 우체국 웹사이트에서 등록을 하고 물건을 준비하면 우체국에서 픽업을 해 가는 거예요. K패킷과 이용 방법은 거의 동일하죠. 그리고 속도도 K패킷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 차이점은 딱 세 가지. 첫 번째, 우체국에서 직접 배송을 하느냐 아니면 우체국이 사설업체에 위탁을 해서 사설업체가 배송을 하느냐. 두 번째, 가격. 세 번째는 부피무게 적용 여부. 그 서비스의 이름은 우체국 통관대행 서비스예요. 이름이 배송 서비스가 아닌 것처럼 보이죠? 근데 왜 이름을 이렇게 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배송 서비스예요. 작년 7월부터 올해 7월 30일까지 시범 운영 중인데 이게 우체국 관계자 말에 의하면 아마 유럽 주요 국가들로 서비스를 더 확대해 나갈 예정이고, 그리고 현재 발송하는 나라는 미국, 일본 딱 두 가지예요. 근데 시범 운영이 끝나면 서비스 국가를 더 확대해 나갈 예정으로 했지만 뭐 그때가 돼 봐야 아는 거니까 뭐 일단은 그러니까 미국, 일본 두 개국 서비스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제 한번 7월 1일부터 인상된 K패킷과 요금을 비교 한번 해볼게요. 가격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면 미국 기준으로 500g일 때 K패킷은 15,280원, 근데 우체국 통관대행은 12,200원, 1kg 기준으로는 23,400원, 17,000원. 가격 차이가 점점 커지죠. 이렇게 정말 그 K패킷보다는 가격 경쟁력이 확실히 있어요. 그럼 이번 일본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본은 여기 일본 요금인데요. 그 이번에 7월 1일부로 오른 요금이에요. 500g 9,340원, 그리고 우체국 통관대행은 13,000원, 3,660원이 더 비싸죠. 그 다음에 1kg 14,090원 K패킷이, 그리고 우체국 통관대행 14,000원, 거의 비슷해져요. 그리고 1.5kg부터는 K패킷 18,330원, 통관대행 16,000원, 더 싸지기 시작해요. 우체국 통관대행이. 그래서 뭐 일본의 경우는 우체국 통관대행이 미국의 경우보다는 메리트가 없어 보이네요. 그래서 일단 미국의 경우는 우체국 통관대행이 요금이 인상된 K패킷의 대체 배송 서비스로 이용하기에는 충분하겠죠. 하지만 여기서 꼭 명심해야 될 것 하나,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세 번째 차이. 우체국 통관대행은 사설업체에 위탁해서 배송이 되기 때문에 다른 사설업체들처럼 부피 무게 적용을 해요. 그러니까 부피 무게는 입이 닳도록 얘기를 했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나누기 5000 또는 6000을 해서 실제 측정 무게와 이 나눈 값 중에 큰 값을 기준으로 요금을 적용한다는 거죠. 부피 무게 적용을 하면 부피가 큰 제품의 경우는 실제 무게보다 요금이 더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우체국 통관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면 미국의 경우 K패킷보다 저렴하게 우체국을 통해서 발송할 수 있고, 우체국 웹사이트에서 K패킷과 함께 한 번에 관리가 가능하니까 타 사설업체를 이용할 때보다 관리가 쉬워요. 그리고 우체국 통관대행 서비스도 K패킷과 마찬가지로 우체국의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가셔서 계약을 하시면 돼요.
계약한다고 가입비나 월회비를 납부하는 것도 아니니까 가입은 그냥 해두세요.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이용해보시면 장단점도 쉽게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경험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새로 나온 배송 서비스나 새롭게 알게 된 배송 서비스가 있으면 한번 이용을 꼭 해보세요. 그래야 각 배송 서비스마다 장단점도 쉽게 파악할 수 있고, 지금처럼 그 코로나로 인해서 우체국 K패킷이나 소형 포장물이 해외로 배송을 잘 못할 때도 계속 판매 활동을 지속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귀해요. 누구나 아예 몰라서 손 놓고 있을 때 본인은 꾸준히 계속 판매하고 해외로 물건을 보낼 수 있다는 거. 오늘은 우체국 케이패킷 소형 포장물 서비스 개편, 그리고 요금 인상, 그리고 그로 인해 이용할 수 있는 대체 서비스까지 소개해 드렸는데요. 망설이지 마시고 우체국으로 가셔서 꼭 가입하시고 미국은 이용해보는 것도 정말 괜찮겠네요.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경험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새로 나온 배송 서비스나 새롭게 알게 된 배송 서비스가 있으면 한번 이용을 꼭 해보세요. 그래야 각 배송 서비스마다 장단점도 쉽게 파악할 수 있고, 지금처럼 그 코로나로 인해서 우체국 K패킷이나 소형 포장물이 해외로 배송을 잘 못할 때도 계속 판매 활동을 지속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귀해요. 누구나 아예 몰라서 손 놓고 있을 때 본인은 꾸준히 계속 판매하고 해외로 물건을 보낼 수 있다는 거. 오늘은 우체국 K패킷 소형 포장물 그리고 소형 포장물 서비스 개편과 오늘은 우체국 K패킷 소형 포장물의 서비스 개편과 요금 인상 그리고 그로 인해 요금 인상에 오늘은 우체국 K패킷 소형 포장물 서비스 개편 그리고 요금 인상 그리고 그로 인해 이용할 수 있는 대체 서비스까지 소개해 드렸는데요. 망설이지 마시고 우체국으로 가셔서 꼭 가입하시고 미국은 이용해보는 것도 정말 괜찮겠네요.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